两重
두 개의 세계입니다.
这个世界是多方面，这个是个科学，哎，慢慢科学会发现，现在差 不多了，啊，现在人 死了，他个 灵魂怎么离开？
이 세계는 다방면입니다. 이것은 과학의 한 분야입니다. 차차 과학적으로 발견이 되는 분야입니다. 현재 거의 다 됐습니다. 현재 사람이 죽은 후에 그 영혼이 어떻게 떠나가는지 천천히 내가 보기엔 삼십 년이 못 돼서 사진기로 촬영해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慢慢慢慢，依我看来，不到三十 年，摄影可以照出来，可以照得出来。
촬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结果打坐在定的 人，在定中 看人 家的中阴身怎么去投 胎，怎么死亡的，很清楚。
만약 좌선을 해서 선정의 힘을 얻은 사람은 선정 가운데 다른 이 중음신이 어떻게 태중에 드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看 电 视的荧幕一样的
영화의 영상처럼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啊，就看你们诸位 的定力如何 喽。
여러분이 선정의 힘을 얼마나 얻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呃，诸位法师啊，哎，如果你听了要 告诉我啊，不要忘记了，做 徒 弟啊，
대중스님들 만약 통하면 내게도 알려주십시오. 잊지 말고 나 좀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好好努力，呃，我会拜你为师的啊。
열심히 정진해야 합니다. 내가 여러분을 스승으로 모시겠습니다.
这个
이 중음이 현재 도래했습니다.
中人现在来了，所以在生命，佛讲我们的生 死叫什么？
그래서 사람 어, 생명이 부처님께서는 우리의 생사를 무엇이라고 했는가 하면 분단생사라고 했습니다.
分段生死，对不对？
맞지요?
你们佛学院都上过课吧？
여러분이 불학원에서 다 배우셨지요?
什么叫分段 呢？
어떤 것을 분단이라고 하는가 하면 아마도 이 생에는 사람이 되었다가 다음 생에는 나쁜 업을 짓고 소로 변합니다.
这是 这一辈子做人，下一 辈子啊做坏事做了 变牛，后来 又变成啊，这一辈子我做他的 祖父，下一辈子 祖父来 做他的儿子，啊，两夫妻 啊，儿 女啊，不是情人结 婚冤家。
후에 또 변해서 이 생에는 내가 그의 조부가 되었다가 다음 생에는 조부가 와서 또 아들이 그 아들이 됩니다. 부부가 되기도 하고 자녀가 되기도 하는데 정인이 만나는 것이 아니면 바로 원수가 만나는 것입니다. 이 한 생, 이 한 생이 이 생명이 영원히 연속되어 멈추지를 않습니다.
这一生，这 一生，这个生命永远连续下来不会停止的，所以叫做分段。
그래서 분단생사라고 합니다.
所以你们现在出 了家开始 修，或者 在家居士修，努力修到清净到无余涅槃，在四阿罗汉不过只了了分段生请假一段时间， 不是彻底
그래서 여러분이 출가해서 수행을 하든지 혹은 재가자로 수행을 하든지 열심히 정진해서 청정을 얻고 무여열반을 증득하든지 사가의 아라한과를 얻든지 하면은 분단생사를 마친 것에 불과합니다. 한동안은 휴가를 받은 것입니다. 철저하게 생사에서 해탈한 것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啊，彻底了了，超过了分段生死，变成菩萨境界，变异生死还不错，还没有完全彻底了。
철저하게 생사에서 해탈하고 분단생사를 벗어나려면 보살경계인 변역생사로 바뀌면 거의 다 된 것입니다. 아직 철저하게 완전히 벗어난 것은 아닙니다.
所以这是个生命的科学。
그래서 이것은 생명의 과학입니다.
你像我们 这个大老师本 师释迦牟 尼佛，为什么在两三千年以前把 这个科 学讲得那么清楚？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위대한 스승님 본사 석가모니불께서 왜 이, 삼천 년 이전에 이 과학을 그렇게 분명하게 말했을까요?
可是到大家来变变成 佛学， 变成一个宗教的迷信，可惜 呀，
여러분의 손에 가서는 불경이 되고 불교 학문이 되기도 하고 종교적인 미신이 되어버린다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多可惜啊！这个文化
이 문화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啊，所以我 们现在从这里讲啊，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부터 강의를 하겠습니다.
要把它切断了，
중간은 잘라먹고 어, 강의를 하겠습니다.
人怎么会生呢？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출산하게 되는 걸까요?
你看图啊，两千多 年前哦，你们注意哦，不是现在什么叫科学，那 个时候什么都没有。
여러분 보십시오. 부처님께서 이천여 년 전에 어, 여러분 잘 보십시오. 현대에서는 무슨 과학 무슨 과학 어쩌고 하지만 그 당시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他老人家他从现在讲 话还要 厉害。
부처님께서는 어떻게 현재 말하는 것보다 더욱 잘 말씀을 하셨습니다.
他说一个人要生一个人， 一个女人，子宫的部 位歪 掉了不 能生，宫卵太 冷了不能生，宫胎有病有瘤子的不 能生，宫什 么不能生都讲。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한 사람을 출산하려면 한 여인의 몸이 자궁의 위치가 틀어져 있으면 출산할 수 없고 자궁이 너무 냉해도 출산하지 못합니다. 자궁에 종양이 있으면 출산할 수 없고 자궁이 어쩌면 출산하지 못함을 다 말씀하셨습니다.
男人的精神什 么什 么什么在别的经上都讲了，都不能 生。
남성의 정자에 대해서도 어떤 상태여야 하는지 다른 한 경전에서 모두 다 말씀하셨습니다.
所以他说人生难得，他说你不要 看这个身 体要叫我们珍惜自己的生 命，能够变成人 啊。
모두 다 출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받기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이 신체를 보지 말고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는 것은 부처님께서 경전에서 한 가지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는데 큰 바다의 눈먼 거북이와 같습니다.
在别的经典上有个比喻 叫是大海的盲一样，这个话有名的佛学的典故，也是文学，大海茫
이것은 유명한 불교의 고사이고 또한 문학입니다. 큰 바다의 눈먼 거북이입니다.
大海啊
큰 바다, 대해입니다. 맞습니다.
啊，
맹구우목이라고 합니다.
这也叫盲龟穿木，怎么说法呢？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他佛做了比喻啊，
부처님께서 한 가지 비유를 들은 것입니다. 이 바다는 아주 큰 바다입니다.
这个这个海很大了，海上面有个瞎了 眼睛 的乌龟，
바다 위에 눈이 먼 거북이가 한 마리 있는데 이 거북이는 수레바퀴를 고정하는 나사못이 되고 싶어 했습니다.
这个乌龟啊，像变一个车轮子里头的一个螺丝钉，古代的车轮子啊，螺丝钉也用木头 做。
고대의 수레바퀴는 나사못도 나무로 만든 것입니다.
这个大海上有一部车，嗡的啊，这个车，这个车轮子啊，当然每一个地方拴的螺丝钉子 都钉得很 牢的，他不 晓得他多啊，哦，突然这个 车轮子啊掉了一个 钉子，空出来一个洞了。
이 큰 바다에서 한 수레가 있어서 계속 구르다가 이 수레바퀴는 당연히 고정하고 있는 모든 나사못을 아주 견고하게 조여져 있습니다. 그 바퀴가 얼마나 오랫동안 굴렀는지 모릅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이 수레바퀴가 나사못 하나가 빠져버립니다.
这个 瞎子乌龟也不晓得这个车 在哪 里，反正是那个 乱撞一个，通把这个头啊撞到刚刚倒 了掉 了那颗螺丝，撞进去了。
그래서 구멍이 하나 생겼습니다. 이 눈먼 거북이가 이 수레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면서 아무튼 이리저리 막 부딪히다가 퉁 하고 이 머리가 부딪힌 곳이 바로 나사못이 빠진 그 구멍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这个下午外的子的这个很得意，
이 눈먼 거북이가 수레바퀴에 나사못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득이양양합니다.
就算成功了。
결국에는 성공한 것입니다.
他人 生之难在啊，大 海浪快，
사람 몸 받기 어려움이 마치 큰 바다에서 눈먼 거북이가 나무구멍을 만나는 것과 같습니다.
所以珍重 自己的生命。
그래서 자신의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他说，
말씀하시기를 여인의 몸에서 배란된 이 난자가 남성의 정자와
我们的女人的排卵这个蛋，男人的两样东西结合能不能变成一个生命？
두 가지만이 결합해서 하나의 생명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는
不可能，绝对不可能，
불가능합니다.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백 퍼센트 불가능합니다.
百分百的可能。要三月合合才可 能。
세 가지 인연이 화합해야 비로소 가능합니다.
男男性的精虫，女性的这个排卵这个蛋，啊，刚刚那个蛋下来，这个精虫啊，真是佛好像看到呀，大海的蟒蛇 穿进去那个蛋一样。
남성의 정자와 여인에게서 배란된 난자와 금방 배란된 난자가 나오면 이 정자들이 정말로 부처님께서는 마치 눈으로 본 듯이 큰 바다에서 눈먼 거북이가 난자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一个男人，对 不起啊，就是讲佛法，不要听走了，你们听坏了， 不怪 我，我身上那些就是科学家 好多科学家大医生在这 里。
한 남성이 미안한데 이것은 불법을 강설하는 것입니다. 이상한 쪽으로 듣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잘못 듣고 나서 나를 책망하지 마십시오. 내가 먼저 분명히 말합니다. 이 자리에는 많은 과학자도 있고 유명한 의사들도 있습니다.
一个男人现在科学所晓得一次的精虫的排泄有六亿到十二亿，这个数目不定。
현재 과학에서는 알고 있습니다. 한 남성이 배출하는 정자의 숫자가 육억에서 십이억 개 정도가 되는데 이 숫자는 일정치가 않습니다.
所以我们，但是妈妈这女人 每一个月都排一个 蛋出来，这个是五 六亿的国 家十亿的 精虫，在这个胎道里 头啊，鼻道里头游泳，有一个精虫穿破了这个女性的这个蛋壳，一插进去就变成人，还不晓得是男人女人。
그래서 우리가 엄마나 혹은 한 여인이 매달마다 한 개의 난자가 생산됩니다. 오, 육억 개의 정자가 혹은 십억 개 정도 되는 정자들이 이 자궁 안에서 나팔관 속으로 헤엄치고 다닙니다. 한 개의 정자가 배란된 난자를 뚫고 들어가서 사람이 됩니다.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아직 모릅니다.
这个嘛，现在讲那个什么染色 体啊等等的评论，
그것은 염색체의 분류 등등을 이야기해야 하는데 부처님께서는 몇천 년 이전에 어떻게 그렇게 분명히 보시고 아시는지요?
哎，他们家几千 年以前怎么看得那么清？
그래서 우리가 한 사람의 몸을 얻게 되는 것이
所以我们的一个人生，等于同时给自己的兄弟 姐妹大概十 一个兄弟姐妹的斗争在抢到了这个车孔子，才 有我们这个生命。
동시에 자신의 형제자매들과 십억 명의 형제자매와 경쟁을 해서 얻어진 것입니다. 비로소 우리 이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세 가지 인연이 화합해야 비로소 한 사람의 몸이 생겨납니다.
三月活活的弄 得一个人，人生，差一个。
하나만 모자라도 안 됩니다.